알브레히트 뒤러 1471년에서 1528년. 알브레히트 뒤러는 살아있을 때 전 유럽에 이름을 알렸던 최초의 예술가 가운데 한 사람이야. 자연을 본떠 세밀하게 묘사한 그림을 비롯해 대형 작품과 흑백 판화들을 제작했단다. 뒤러는 독일의 뉘렌베르크에서 태어났어. 어느 성공한 화가에게 그림 그리는 법을 배운 뒤에는 유럽을 여행했지. 뒤러는 여행을 다니면서 다른 예술가들이 그린 작품을 보며 공부하기도 하고 자신이 봤던 색다른 풍경들, 식물과 동물들을 목탄으로 그리거나 수채화로 표현했어. 뒤러는 24세의 나이에 마침내 예술가로 살기 위해 뉘렌베르크로 돌아와 정착했지. 뒤러는 그림의 배경에 동물, 새와 꽃 같은 자연을 살아있는 것처럼 사실적으로 표현했어. 이런 묘사는 뒤러의 작품을 보다 생생하고 신선하게 만들어 주었지. 걸작을 찍어내다. 뒤러는 정교한 수채화와 다양한 색을 사용한 대형 그림들을 꾸준히 제작했어. 하지만 평생에 걸쳐 가장 몰두했던 일은 흑백 판화였단다. 그는 나무판이나 철판에 모양을 새긴 뒤 잉크를 묻히고 종이에 찍어 판화들을 완성했지. 뒤러의 판화들은 유럽의 다른 지역에서는 잘 팔렸지만 정작 자신이 살고 있는 뉘른베르크에서는 반응이 신통찮았어. 뒤러는 화가로서 재능을 인정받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어. 그래서 좌절을 겪기도 했단다. 마침내 명성을 얻다. 외국에서 뒤러의 작품을 인정하기 시작하면서 그의 이름은 점차 널리 알려졌어. 뒤러는 인생의 말년에 이르러 가는 곳마다 유명 인사로 대접을 받았지. 그가 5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자 사람들은 그를 독일 화가의 왕자라고 불렀단다. 어린 산토끼. 뒤러는 살아있는 산토끼를 관찰하면서 털 하나하나를 빠뜨리지 않고 세밀하게 그렸다. 뒤러는 대부분의 작품에 자신의 이름의 첫 글자인 A와 D를 구성하여 서명을 남겼다.